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매주매주 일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매주매주 기릿과 함께 이번 주말 잘 쉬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이 영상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번 주 증시 흐름 정리, 이번 주 매도 및 연기금 외국인 매수 상위 종목 정리, 그리고 이번 주에 있었던 큼지막한 뉴스 복습하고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어떤 뉴스가 있을지 예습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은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 저 기릿이 목소리가 안 나오지 않는 한, 아니죠. 목소리가 안 나와도 올라올 예정입니다. 지난번에 코로나 때는 이제 <laughs> 히릿이 대신 녹음을 하기도 했었죠. 어쨌든 위 네 가지를 정말 심플하게 다룰 예정이며 한 주를 정리하고 다음 주를 간단하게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편하실 때 한 2배속으로 보면 거의 5분이면 보죠. 그렇게 그냥 쓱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사이 주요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국 4월 제조 PMI가 발표가 되었는데 4개월 만에 수축 국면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야, 중국은 좀 괜찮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좀 많았었는데 그런데 또다시 수축 국면으로 들어가서 걱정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다는 거겠죠. 뭔가 정부 정책을 지 맘대로 할 수 있는 중국마저도 경계해보기 쉽지 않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SG증권발 하한가 여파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빚투가 주춤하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마침 또 증시가 안 좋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빚투가 좀 줄어들고 신용잔고가 20조 아래로 또다시 내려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야, 그나마 다행이다. 원래 빚이 좀 많으면은 증시가 좀 과열되었다는 신호거든요. 그러니까 좀 잠잠해졌구나 라는 생각을 동시에 볼 수 있지만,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거는 지금 현재 신용잔고가 떨어지고 있는 와중입니다. 그 말인즉슨 투자 심리가 조금 나빠지고 있는 와중이라고도 볼 수 있기에 섣불리 이것만 보고 아, 증시 바닥 쳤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지켜보면서 혹시나 증시가 지난주처럼 쭉 빠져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면 반대 매매가 터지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관망세를 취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말 사이에 또 이런 소식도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은 불안불안하다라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죠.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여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북한에서도 너희는 이거 이익보다 손해다, 한국의 악몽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비싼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러한 경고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앞으로 한 2주 정도는 북한, 중국, 러시아 이쪽이란 좀 투닥투닥하는 그러한 소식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다면 한 2주 전부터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 요 녀석들, 희토류 관련주와 또 방산 관련주, 그리고 또 사료 관련주, 그런 친구들이 또 한 번 더 위아래 변동성이 심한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겠구나. 이 부분을 생각하고 이번 주 증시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 와중에 이 친구들은 약간 인버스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증시가 만약에 좋다면 그렇게 힘이 좋을 확률이 높지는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증시 분위기에 따라서 이 친구들의 분위기도 확실히 바뀔 수 있다는 거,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1.6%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아랫꼬리를 좀 달긴 했죠. 그나마 선방했다고 볼 수 있고, 이 와중에 삼성전자가 나름 탄탄한 모습을 나타냅니다. 65,000원을 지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닥이 조금 불안하죠. 2.9% 하락. 그래서 많이 올라간 만큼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와중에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밑에서 쫙 치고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다음 주에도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혹자가 말하는 것처럼 진짜 쌍봉이 되는 두 번의 고점을 만들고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지, 혹은 그냥 둘 다 틀렸다, 그냥 오른쪽으로 긴다, 그만큼 떨어지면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기어가는 기간 조정이 나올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이 좀 샀네요. 그리고 연기금도 보합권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율과 유가를 보시면은 환율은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1341원, 그리고 WTI는 76.78달러로 지속적으로 박스권을 만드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선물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물 매도가 이번 주에 좀 컸죠. 그래서 아직 걱정이 여전히 남아있고, 콜옵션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매도하다가 살짝 고개를 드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여전히 불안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풋옵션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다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쭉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래서 야, 풋옵션을 이렇게 오랜만에 사네 라는 걱정이 나오고 있었지만 다시 또 꺾이는 모습을 나타내 이번 주에도 지속적으로 풋옵션을 매도할지 아니면 또다시 매수할지 이 부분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단 지금까지 봤을 때는 우호적인 상황은 아니라는 걸 체크할 수 있네요. 그렇다면 금요일날 미국 증시는 어떻게 되었나? 전부 다 오르고 마감이 되었습니다. 0.8%, 0.7%, 0.8%로 1%에 가까운 상승률을 셋 다 나타낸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좋았던 이유가 뭔가? 일단은 인플레, 은행 위기 이러한 불안감도 존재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와중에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호조가 이번 주에 많이 나왔고, 그리고 물가지수도 시장의 예상치에 대체로 부합하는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냐 요런 얘기가 나왔다고 하네요. 코인 시장은 주말 사이에 그냥 보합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만약 내일 코스피가 열렸다면은 내일 휴장이죠. 그냥 가정을 해보자면은 아마도 소폭 상승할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런데 결국 우리는 내일 휴장이고 결국은 내일 미국장이 또 어떻게 움직이느냐 여기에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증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하루 휴장이니까 그냥 편하게 내일까지 푹 쉬시면 되고, 그리고 월요일날 미국 증시 흐름 보고 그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증시가 좋다면 뭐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증시가 안 좋다면은 최근 들어 인버스와 마찬가지로 올라갔던 희토류, 방산, 사료 요 친구들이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FOMC가 있죠. 여기서 금리 인상이 언제 끝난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은 증시는 위쪽으로 방향을 잡을 거고, 그 반대로 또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앞으로 여러 데이터를 보고 그때 뭐 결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온다면은 증시는 하방 확률이 또 생길 수도 있겠죠. 결국 이번 주도 눈치 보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주 금요일 또 휴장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번 주 증시는 화, 수, 목 3일밖에 안 열리니까 편하게 증시를 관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연기금 외국인의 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연기금 보합권을 나타냈는데 그 와중에 산 거는 현대차, SK하이닉스, 기아, LG엔솔, CJ, HD현대인프라코어, LG이노텍, 하이브, 호텔신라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이번 주에 조금 매수를 했는데 그 와중에 뭘 많이 샀나 봤더니 삼성전자 쓸어가네요. 그리고 현대로템, 현대차, 네이버, 삼성전자우, L&F, LG전자, 현대모비스, OCI, 한국항공우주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입니다. 개인은 이번 주에 무엇을 샀나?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 에코프로, 한화솔루션, 에코프로비엠, 두산에너빌리티, 삼천리, KG모빌리티, SOL을 매수합니다. 이번 주 뉴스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금양에서 악재가 나오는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죠. 어느덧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공시 위반으로 조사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입니다. 금감원장 불공정 혐의 종목 조사 2차전지 등 조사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2차전지의 투자 심리가 확 나빠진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수요일날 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은행 리스크가 또 나온다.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이때까지 이렇게 많이 하락했는데 또 한 번 더 50%나 급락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예금 잔고가 1분기에 절반 이상 사라졌다고 합니다. 은행 리스크 여전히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한 이 와중에 비트코인은 또다시 급등하는 모습도 나타냈다고 합니다. 목요일입니다. 중요한 소식이겠죠. 반도체 산업에서는 재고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삼성전자가 생산량을 하향 조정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목표가가 인상되고 있습니다. AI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메타도 실적이 잘 나왔죠. 그래서 빅테크가 잘 나가는 모습을 나타냈고, 그래서 우리도 금요일날 카카오와 네이버가 상승하는 등 좋은 흐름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이 출시가 되었는데 예상 외의 선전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무려 15%나 급등했고 이제 화요일날 구글 플레이 1위를 달성을 했다면 또 좋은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다음 주 뉴스 예습해보도록 할게요. 월요일입니다. 근로자의 날 휴장. 중국, 홍콩, 대만, 프랑스, 독일, 영국이 휴장입니다. 코리아 듀티프리 페스타가 열립니다. 하이브의 르세라핌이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미국 4월 ISM 제조업 지수, 미국 4월 제조업 PMI가 발표. 화요일입니다. 최저임금위원회 1차 전원회의가 열리고 한국제약바이오협회 유럽의약품 시장 진출 웨비나 개최, 국제전기자동차 엑스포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중요하겠죠. FOMC가 열리기 시작하네요. 수요일입니다. 미국 4월 ISM 비제조업 지수가 발표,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정책 국제 세미나가 열리고 빌 게이츠가 방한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금요일입니다. 어린이날 휴장입니다. 이때 맞춰서 일본도 휴장이라고 하네요. 초거대 AI 추진협의회가 발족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 4월 고용 동향이 발표가 됩니다. 중국 차이신 종합 PMI, 서비스업 PMI가 발표. 마지막입니다. 그 다음 주에는 뭔가 어버이날이 있고요. 그리고 미국 4월 CPI도 발표되고 미국 4월 PPI도 발표가 되며 여러가지 이벤트, 그 다음에 여러 실적 발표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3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 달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에도 3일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빵빵 불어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